우리한테 지금 뭔 노래 트는지 다 알려주고 있잖아요.
엥.
맞아, 오늘.
안 보이는, 잘 안 보이는 직업?
아,
음, 정마밖에 없는데.
음, 맞아.
아,
어?
웃긴 소리다.
<laughs> 약간 고양이가 낑긴 느낌? <laughs>
<laughs>
아이, 일글콜이나 늘, 밀렸어요.
어, 너무 마음 아파.
너무 아파.
이러면 중간에 캐스팅을 하면서 구해봐야. 아, 끊겼.
조심해, 조심해.
설명.
너 주지 마. 이 자식아.
<laughs> 울먹울먹하고 있어.
가만 안 둔다.
조그만 유령이 꼼질꼼질 하면서 루인가를 쓰고 있어. <laughs>
언제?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여워.
저, 저 뭐지? 빙인가 뭐 할 때, 뭐, 고개 뒤로 숙이는 거 너무 웃겨요.
아, 맞아.
그, 허리 뒤로 꺾이는 거예요.
아, 맞아. 허리, 허리 뒤로 숙이는 거.
진짜 소환사들은
으아.
잡혀간다.
어.
회오리 조심.
앗, 하나만 생겼다.
어, 그것도 입에 먹혔어.
<laughs>
네, 맛있어.
아,
저는 <laughs> 추리구슬한 시너지 시간이라. <laughs>
맞아. 혼자 용사 돌고 있어.
맞아요.
뒤로 날아갔어.
뿅.
아, 던졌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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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뭔지 모르겠는데 잘 됐네.
뭐야, 뭐야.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잘 됐네요.
본인이 왜 안 죽었는지 모르는 저런, <laughs> 그런
헐.
<laughs> 그러니까요. 나
느낌.
근데 저 방금 이거 약간 터지는 이펙트였는데, 구슬 살짝.
어, 이- 이상하다.
어, 그렇긴 해요.
다, 다 터졌어야 됐는데.
근데 뭔가, 어, 저도 그렇게 보기는 했는데,
왜 안 죽고 살아있지라는 느낌. <laughs>
아, 뜨거워!
어?
제가 살릴게요.
죽었다.
이거 이렇게 할게요.
아이고.
아,
아, 안 돼.
어, 너무 바로 일어났나?
수마님 가만히.
어, 어쩌, 어쩌면 좋아. 힐이.
따로 힐 드릴게요.
됐어, 됐어.
아프겠다.
됐어, 됐어. 어, 아프지 않아.
아, 너무 아파 보이는데?
이거 시너지 몇 초에 올라가요?
<laughs> 지금!
지금이요.
오케이.
어, 늦었다.
저도 늦었어요. 괜찮아요.
에?
저 자식이 스킬을 안 써서.
아, 맛있다.
아, 그냥 저거 불 보고 가면 바로 올리면 되겠네요.
나야.
나가야 돼요. 번개 확인.
번개.
음, 오케이, 오케이.
나가요.
나가요.
매단?
아우, 저리 가세요.
불이야.
사랑님 씨 보는 중. 이불.
불이야.
번개 확인.
번개야.
음.
쉬어, 가만히. 가만.
세 번째도.
아이고. 저 괜찮아요. 힐 주지 마세요.
불이야.
아아.
네.
번개,
번개야.
삼 등 번개입니다.
어.
불이야.
어, 깜짝이야. 줄
아, 못
번개.
없어서 줄.
맞았는데. 아, 놔.
유성 상계하세요.
아, 죽이지 마라.
기도.
찍으면 나가요. 나갈게.
아, 귀찮아.
<gasps>
제가
어, 제가 살릴게요.
어머.
살릴, 아, 네.
네.
어어.
야, 십오 초.
아.
돈 보세요. C. 씨디에이?
이거 B, C 사이인데 B에 가까운 쪽으로 가시고 그다음에 이 번 C, 삼 번 A.
이거 내 거?
오케이.
저, 잠깐만요. 한 번만 더.
B에 가까운.
B, C 사이인데 B에 가깝게 까시고 그다음에 C, 그다음에 A요.
네. 아, 네네.
어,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일단 가봄.
근데 안 돼요. 어, 안 될 것 같아요. 위로 뺄 수가 없어.
이거 쉐어예요.
어, 저 아파요.
어, 잠시만요.
어, 됐다, 됐다.
A.
무슨 일이야?
쉐어예요.
쉐어예요?
어야. 불쌍해 용기사. 걸어오고 있어.
아.
어, 네.
됐다.
어, 또,
아마 나 쉬, 이제 들 쉬어야겠다.
예예, 쉬세요.
또 본의 아니게 에테르를 다 써버렸어.
한 개.
한 개.
안으로.
찍으면 안으로.
나는 깊이를 줘야 된다, 님한테. 기억해.
뜨샤, 뜨샤, 뜨샤.
기억해.
때려요.
레브 쉐어.
안 쉐어. 안 쉐어.
지금 써도 되겠다.
쉐어.
어, 이거, 이거 쓰고 써야 되는데.
됐어, 줬어.
안 돼, 안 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뜨샤.
거시기, 그거, 어, 없어요.
어, 여전히 없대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거 힐 안 하셔도 돼요. 제가 할게요.
아, 진짜?
어, 우효, 멋있다고.
오케이.
어 그러기엔 유무님 마나가 너무 없는데?
근데
그러게요.
<laughs>
우리 문화 너무 아파, 아파
아니요, 곧 돌아.
진짜?
그리고 저 광,
보이는데?
괜찮아요?
광시탐이라 괜찮습니다.
정말?
야야.
오케이.
감동받으셨어.
아, 주는 걸 깜빡했어. 지금, 아, 늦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 그때야.
와,
야호.
열두 시 확인.
산만하다.
이동, 이동 상계.
아, 힐을 없었지?
회오리 조심하세요. 회오리님 거기 계세요.
냉. 힐. 됐어.
어, 왜 이렇게 아프시지?
개 아파. 나 약간 생사, 생사를 넘나드는
너무 아프다.
위에 있어요.
없네? 어머, 어머, 어머.
아유.
방랑.
네.
어디, 어디, 저,
뒤쪽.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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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장판 두 번 깔리면 기둥. 한 번, 두 번 이동.
퇴, 퇴, 퇴.
아리아자.
야전 밟으실 수 있는 분만 밟으세요.
맞고 큰 별 터뜨릴게요. 별 안으로 오세요.
예.
냉. 이거 초신성 언제 없어지지?
곧.
곧.
들어간다.
별 오세요.
맛있다.
네, 아,
내일 쪽으로 가요.
아, 네.
어
내부.
안.
내부부터 똥꼬에 계세요.
다음 단계.
다음 상계 흉조. 다음에 구속구.
다음 구독구. 터지면은 산개.
나가기. 바하무트 쪽으로 달리기. 와, 개 아픈데.
오, 나 왜 이렇게 아프지?
<gasps> 어 어.
날개 받으세요, 님들. 날개 돌아가요.
죄송해요.
바로 뒤로 오셔야 돼요.
날개!
바로 뒤로. 바로 뒤로 오세요.
머리 조심.
아니! 어.
아, 좋아.
어디야, 저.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에너지 올려요.
너무 일찍 켰나?
시너지 쭉쭉.
어, 조금 빠르긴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삼 분은 없습니다.
얘 불 한 번 더 쏘죠.
네.
네, 저 큰 별 있어요.
미루님 대지신 드렸습니다.
어! 나 마나 왜 이래?
어!
아, 괜찮아, 정상이에요.
<laughs>
지금
귀여워.
아, 정상이구나.
만화 발판 난 거 정상이에요. 네.
오케이.
원래 이때 정, 발판 나요.
난 또 큰일 난 줄 알았네.
자기 위치 보세요. 확인, 확인.
네.
상계, 상계.
어디, 어디, 어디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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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으효.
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일, 이,
셋,
어, 여기, 여기, 여기.
삼.
넷.
자, 여기. 아, 멋있어요, 탱커님.
와!
와,
괜히 썼다.
오, 다 들어갔다.
<laughs> 오.
완벽해. 요신성 깔려요,
어디로 가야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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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퇴. 아, 퇴. 아, 퇴. 아, 여기 저,
어 이게 무슨 이거 안감 넣어주세요, 아랑님. 오케이, 오케이. 제가 탱바에 안감 넣어드릴게요.
어, 아, 사기가 <clears throat>
머리 이 번 고정. 허약 올렸어요.
머리 조심.
안 돼.
네.
아, 완벽해, 완벽해.
쓰면 안 되는데 써버렸다. 이를 어쩌지?
아, 어, 어.
어, 뭐 쓰셨어요?
요정 <laughs> 이요.
V자, V자 상계하세요.
어, 그러면
V자 상계.
글자 사세요.
연격, 연격.
그, V, V?
딴, 이거 일단은 딴 거 뭐 있나?
이거 그러면 이걸로 사기 감아야겠다.
여, 여기.
오케이. 네, 이거랑.
<clears throat>
아이스미.
하나님이 아랑님 제가 로연님 거.
아랑님 거 스마님이 받아주셔야 돼요.
아우, 네. 아.
이거 끝나면 가운데서 힐 받고 어스 상계.
힐, 힐 바로 바.
어스 상계하세요.
나 여기.
저 일로 갈게요.
어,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어, 여기 뭐야? 아,
됐다.
나 어디로 가야 된담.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아랑님 안가 플리즈.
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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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자, 차.
아, 완벽, 완벽. 아, 살았어, 살았어.
어, 딜도 괜찮아요. 딜은 천천히 하세요, 이제.
여기 이분 써요?
쉬셔도 돼요. 아니, 안 쓰, 쓰지 마요.
아니, 안 써요, 안 써요, 안 써요.
음.
이거 오십구 이하였죠?
네.
컷.
오십구만 내려가면 돼요.
오케이.
오십구 이하로.
네. 이 이하로는 의미가 없어서.
아, 안, 아예 안 패도 되는 거예요?
크접쉑. <laughs>
네.
네네. 아예 안
아예 안 써도 돼요.
이거 바하 위치 보세요.
어?
다음부터 찾으세요.
우와, 넵.
아,
아, 아, 저,
아, 반대편.
반, 음,
B로 가요, B로.
B,
반시계죠?
네, 반시계.
네. B로 가서 반시계. B로 가서 사 번 방향 쪽으로 갈 거예요.
반, 반시계.
내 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 뜬 거 확인, 지금 뜬 거 확인. 주문 뜨고.
아까 저 트윈, 트윈에서 전질.
나 늦어.
전질 쓰세요.
지금 전질
넵.
저 전지.
머리 안 뜨신 분?
안 뜨신 분 누구예요?
저요.
오케이,
어,
트윈 옆으로
오케이.
저요,
아,
어, 이거
저.
떴다.
저예요, 저.
오케이.
트윈 손.
오케이.
트윈 하이.
중앙.
이제 기, 기둥 하나씩 확인하세요.
기둥이랑 쉐어 확인. 쉐어.
쉐어이신 분들. 오케이.
회오리 나와요.
회오리 피하세요.
회오리, 회오리.
가운데 오세요, 오케이.
헉, 나이스!
아.
여기에요.
아, 가운, 가운데.
뭐 써야 되지?
A 쪽, A 쪽으로 나올 거예요.
에이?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아랑 어떻게 해요?
성장 쓰실 거예요?
성장 쓰실 거예요?
에이?
아니면 뭐예요? 일단, 일단 성장?
일단 성장 쓰세요. 성장 쓰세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하식으로 합시다.
limit 이따 삼 단 채운 거 쓸게요, 그냥.
오. 아, 베헤모트님이시여.
지금 쓰지 말고.
어?
이거 올릴게요.
제가 이따가 트윈 데려갈게요, 아랑님.
어, 안 돼.
누구 패야 되죠, 근데?
불 나와요. 같이 패시면 돼요.
일, 일단 내 먼저.
넵. <clears throat> <gasps> 시너지 안 썼어.
어, 안 돼.
제가 끝에 거 갈게요.
회오리 나와요.
이거 회오리?
네.
회오리.
아, 안다.
어 아랑님.
오, 씨.
어.
어.
일단 살렸다.
살렸어요.
네.
내부, 외부 산개.
뒤에서 힐하는 중.
네, 네 분.
이거 어디까지 나가야 돼요?
아이고.
외부, 외부.
나가요.
이거 낙하기랑 비슷해요.
산개.
낙타기?
아니, 제가 탱보 쓴 줄 모르고 안
어어어어어.
회오리.
가져갔어요.
아 아랑님 왜 이렇게
회오리.
아,
아.
<laughs>
어떡해. 아.
의하면 좋아.
망치고 있는데 아랑님이 너무.
메가 플레이어 와요.
아, 메가 플레이어.
아무것도 없어, 우리 원생님이.
망랑.
이게, 이게, 어, 이,
아야, 사람 살려. 아야.
아, 어, 네.
와, 우리 굴룡 너무.